삼십오 년을 기다려온 하늘길, 새만금 국제공항이 지금 멈춰섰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착공 예정이던 새만금 공항이 법원 심리로 무기한 연기되며 전북의 백 년 산업지도를 바꿀 프로젝트가 최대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지난달 기본계획 취소 판결에 이어 집행정지 가처분까지 인용될 경우 공항 사업은 전면 중단됩니다. 국토교통부와 전북도가 항소하더라도 환경영향평가 재개와 중앙심의 조정으로 인해 착공은 최소 수개월 이상 미뤄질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새만금 공항은 단순한 교통시설이 아닙니다. 이 공항은 알이백 산업단지, 새만금 신항만, 그리고 새만금 전주 고속도로를 잇는 육해공 물류 삼각벨트의 마지막 퍼즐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새만금 신항이 개항되고 새만금 전주 고속도로가 이번 십일월 개통을 앞둔 지금, 공항만 완성되면 새만금은 비로소 진짜 대한민국 서해안의 중심이 됩니다. 전북은 지금 산업전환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수소, 재생에너지, 이차전지, 식품산업까지 모든 전략산업이 글로벌 시장으로 나가기 위해선 하늘길이 반드시 열려야 합니다. 공항이 없다면 새만금은 섬처럼 고립된 산업지대로 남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환경의 가치는 소중합니다. 하지만 지속 가능한 발전은 환경 보전과 산업 성장의 균형 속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공항의 위치와 설계는 이미 수차례 환경 검토를 거쳤습니다. 이제 필요한 건 멈춤이 아니라 조정과 실행입니다. 삼십오 년 동안 미뤄졌던 전북의 하늘길. 이제는 더 이상 미룰 수 없습니다. 새만금 국제공항은 단순한 건설 프로젝트가 아니라 전북의 산업, 물류, 관광, 그리고 미래를 연결하는 심장입니다. 하늘이 열려야 전북이 날 수 있습니다. 새만금 공항 꼭 개항되어야 합니다.